이제 최근 논란이 되고 있는 전남 그 국립의대 설립과 관련해 가지고 조금 질문 좀 드리겠습니다.
예. 음.
어, 지금 전라남도가 공모를 강행하겠다라는 입장이고 반면에 이제 뭐 앞서도 소개를 했습니다만 어, 전남 동부권 일곱 개 그 시, 그 시군의회에서 반대 입장을 냈는데 이 논란 어떻게 보세요?
예. 사실은 지금 이제 근본적으로 안타까운 문제는 이천 명 증원과 관련해서 전남 몫이 지금 확보가 돼 있느냐라고 하는 것인데 구조로 보면 지금 그렇지 않은 것이거든요.
네. 네.
이천이십오 년은 사실상 무산된 상태이고 이천이십육 년도에 이천 플러스 알파의 상태에서 한번 해보자. 알파가 한 사백오십 정도가 생기지 않겠냐. 그러면 우리가 백오십에서 이백 정도를 먹을 수 있지 않겠냐라고 한 생각이신 것 같은데요. 일단은, 어, 전남이 전체가 좀 달라들어서 이천 명 안에, 어, 우리가 이천이십오 년도에 확보하는 것에 싸움을 해야 하는데 이렇게 지금 동서를 갈라치게 하는 것에 힘을 낭비하고 있을 상태인가라고 하는 것에 대한 안타까움이 있고요. 그리고 한다라고 하면 공모를, 어, 전남도가 하는 것보다는 어, 중앙정부 차원에서 정상적으로 공모를 하는 것이 뒷말도 없고 또 좀 공정하겠다라고 하는, 어, 생각은 저는 가지고 있습니다.
네. 뭐 순천시와 순천대는 뭐 이제 공모가 기울어져 있는 뭐 운동장과 같다라는 입장인 것 같은데요.
예.
이 주장은 어떻게 보세요?
아마 이제 그건 용역서의 지금 그 지표라고 하는 문제 때문에 그런 것 같은데요. 어, 일종의 행정의 중심이 서부권에 있다 보니 이제 동부가 그런 고민을 좀 하시는 것 같긴 합니다.
네.
근데 이 부분과 관련해서는, 어, 객관적 숫자로 이제 말할 수 있는 것이어서요. 어, 약간 기울어진 측면은 있겠습니다만 잘 대응하시는 것도 필요하다 생각합니다.
네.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